제목 헬로 할로윈. 오늘날은 제대로 헬로윈을 즐겨봐야지. 히히히. 퓨. 어? 어? 쿠! 쿠! 뽀! 툭툭. 짭짭짭 스피노를 먹음. 끄. 스피노가 아 스피노가 유령이 좀비가 남. 겨울을 물리쳐야겠어. 끄떡 없음. 뿌. 보. 엉덩이 케찰코의 엉덩이를 눌러. 뿡뿡뿡. 쿠. 꽤 너무 힘들어. 케찰코도 먹음. 케찰코가 날개가 있어서 날 수 있어졌어.
시원하게 보지 마.
그날 밤, 그날 밤. 끼끼끼. 그 설상조 사탕 넣는 가방. 어? 네, 그렇다면 내가 유, 유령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? 호기심 카드. 띠. 네. 아. 어? 내가 이 유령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? 호기심 카드. 짭짭. 이, 이 죽은 괴물들 가지고 사탕을 만들어야지.